안녕하세요. 닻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밤 펼쳐질 현역가왕2 10회 방송 준결승전 장르 대첩에서 또다시 박서진의 스포가 날라왔습니다. 이날 박서진은 전통 트롯으로 장르를 선택했다는 소식인데요. 박서진 가수가 또다시 전통 트롯으로 절절한 감성으로 관객들과 모든 이들을 눈물 흘리게 했다는데요. 현역가왕 2 박서진과 강문경이 가슴 절절한 무대로 천하의 설운도까지 눈물을 뚝뚝 흘리게 만든다고 합니다. 2월 4일 방송될 MBN 현역가왕 2 10회에서는 결승전 티켓 10장을 두고 14명 현역들이 치열한 싸움을 벌이는 준결승전이 시작된다고 알렸죠. 총 2라운드 결과와 대국민 응원 투표 결과를 합산해 상위 9명만 결승전에 직행, 나머지 5명은 방출 후보가 된다고 하는데 여기서 추가 합격자는 1명으로 모두가 10명이 결승전에 진출하는 상황. 이와 관련 장구의 신박서진과 뽕신 강문경이 준결승전 1라운드 1대1 장르 대첩에서 신들린 무대로 현장을 눈물바다로 만든다고 합니다. 먼저 박서진은 준결승전의 필승 카드로 정통 트롯을 골라 또 한 번 인생 무대 경신을 예고하며, 박서진은 절절한 가사에 어울리는 묵직한 열창으로 연예인 판정단들의 눈물샘을 자극하고 노래 중간 비장한 히든키를 발휘해 관객들을 울컥하게 만든다고 전합니다. 본선 3차전에서 패자부활전을 통해 생존하게 된 뽕신 강문경은 한복 차림으로 등장, 연예인 판정단들로부터 진짜 접신 하나 라는 반응을 얻으며 현장을 들썩입니다. 강문경은 가슴을 울리는 처연한 가사를 섬세하게 표현해 감동을 이끌고 범상치 않은 퍼포먼스로 입틀막 리액션을 끌어내며 현장의 모두를 오열하게 만든다고 하는데요. 특히 평소 현역들에게 따뜻하지만 냉철한 심사평을 건네는 것으로 정평이 나있는 설운도가 무대를 보는 내내 차올랐던 눈물을 끝내 참지 못하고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는 모습을 보이면서 MC 신동엽마저 놀라움을 드러낸 것. 과연 대선배 설운도마저 눈물을 터뜨리고만 무대는 누구의 무대일지, 급기야 무대 위에 선 박서진과 강문경 또한 눈물을 글썽이고 만 이유는 무엇인지 관심을 모은다고 합니다. 이날 박서진이 정통 트롯을 선택했다면 강문경의 선택 역시 정통 트롯으로 나훈아의 막모로 무대를 꾸미는데, 박서진과 강문경의 대결에서 마스터들의 선택으로 박서진이 패하면서 설운도가 떨어지겠는데란 말을 했을까요? 강문경의 막모 무대가 선공개 영상으로 올라왔는데요. 뒤편에 안아있는 박서진 가수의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올라온 스포에 의하면 박서진과 강문경의 대결이 성사되었는데 이날 강문경은 나훈아의 막모로 난리가 났다는데, 지금까지 예고편을 통해서 본다면 강문경과 박서진의 대결은 강문경의 승리로 보이는데, 그렇다면 박서진에게 마스터들이 얼마큼의 점수를 주었길래 박서진이 떨어지겠는데란 말을 했을까요? 과연 관중평가단의 점수는 얼마였을까요?
일단은 아직까지 단정할 수는 없지만 오늘 밤 박서진 가수의 무대 정통 트롯으로 어떤 노래를 불렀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끝까지 시청하며 박서진 가수에게 많은 응원으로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